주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아무리 이야기한다 해도 지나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듣는 분들이 그래도 못 믿는 분들이 계셔서 어쩔 수 없이 반복적으로 더 상세하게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사야 7장 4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는 뜻이죠. 그러니까 임마누엘이 하나님이시라는 얘기죠. 예수와 그리스도께서 임마누엘이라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 우리말로 번역되는 과정에 있어서 이제 좀 본 내용이 조금 어떤 아쉬운 어떤 그런 본래 내용과 좀 비교했을 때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영어 알파벳도 모르지만은 부득이하게 영어 성경을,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제시하겠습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주께서, 야훼께서 himself입니다. 주께서 친히, 우리 말에는 주께서 친히 했는데 그 주가 자신을 이렇게 되는 거죠. 주가 자신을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부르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주께서 우리말에 친히란 말은 주께서 자신을, 여호와 자신을, 야훼 자신을 주시는데 그분이 바로 이제 처녀의 몸을 통해서 나실 것이고 그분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그러므로 이 말씀 하나만 가지고도 아, 예수와 그리스도는 바로 야훼 하나님 자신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로 보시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몸이시라 했습니다. 본래 몸이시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어디를 봐도 이렇게 이제 확실한데, 마태복음 1장에 있어서 이제 족보를 보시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했습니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슈아가 나시니라 했습니다. 야곱 마리아의 남편 요셉, 그러니까 요셉의 아버지가 야곱이죠. 그런데 누가복음 3장 23절 이하로 보시면 예슈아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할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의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 이상은 헬리요. 아니, 요셉의 아버지는 야곱이라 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누가복음 3장에서는 헬리라고 말씀을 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맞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3장에 있어서 이제 이 순서가 바뀌어 버렸네요. 먼저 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백성이 다 침례를 받을 때 예슈아도 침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많은 분들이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 부분이 가장 많이 걸립니다. 근데 우리말로는 이게 참 애매합니다. 아니, 예슈아가 하나님이시라면 또 하나님 아닌 또 다른 누군가가 이야기했는데, 그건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이야기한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말로 본다면 하나님 아닌 천사나 성도들이 그렇게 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 역시도 잘못됐죠. 왜냐면 이게 이제 6세기 베자 코텍스입니다. 이 베자 코텍스를 보시면 여기 이제 요셉 아들 요셉이라 했습니다. 요셉인데 그 요셉의 이상이 누구냐면 야곱이라 했습니다. 야곱. 우리말로 야곱. 그러므로 헬리라는 단어가 본래 없었습니다. 이게 중간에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족보도 바꿔버렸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하늘로서 소리가 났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φωνὴν ἐκ τοῦ οὐρανοῦ 했습니다. 우라누 했는데 그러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어서 아담의 이상이 하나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에이수 했는데, 무에이수 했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 이제 A라는 단어는 이제 2인칭 단수 현재로서 당신은 이다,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이게 현재 어떤 그 이제 성경입니다. 원어 성경입니다. 현재 원어 성경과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는 것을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오늘날부터 태초에 이르도록 너 나는 이렇게 됩니다. 너 나 하나예요. 자, 오늘날부터 태초에 이르도록 너 나는, 너는 누구냐? 바로 무, 에고, 에고라는 단어가 이제 myself라고 하는 것을 전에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자신 아들이다. 그러니까 my son 했는데 그 my가 myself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니, 예, 바로 나, 너, 그러니까 너가 나다 이 말이에요. 나가 너다 이 말입니다, 지금. 그래서 수 에고 했습니다. 수 에고 했어요. 너 나는, 근데 그 너는 누구냐? 나 자신 아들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세상의 말로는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게. 아니, 어떤, 예, 우리가 어떤 표현을 하면 어떤 둘이 있는데, 너는 나야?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시적이고 고어적인 표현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제가 여기 있죠? 제가 있는데 이 저를 두고서 옆에서 저가, 너, 이은주 너 왜 그래? 이런 거예요, 지금. 지금 여기에 지금 저가 있습니다. 있는 저를 가리켜서 저 자신이 너 왜 그렇게 했어? 내가 잘못됐잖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게 이제 시적인 표현이고 고어적인 표현입니다. 근데 이제 어떤, 제가 그래서 이제 말씀 듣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왜? 현재 그런 표현이 별로 쓰이지 않고 시나 어떤 그런 데서나 쓰일까? 이게 고어적인 표현이 그렇게 쓰인다는 것을 몰라요. 왜?
원어 성경을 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은 충분히 제가 이해합니다. 이해를 하는데 또 이해를 하면서도 또 답답한 것은 참 어떻게 해서 이것을 이해를 시킬까, 올바로 믿게 할까라고는 그런 이제 고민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왜 제가 여기에 N 대 예수스 했는데, 그래서 대는 뭐냐면 and 그렇게 됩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이다 했는데, 이었다 했었는데, 그러면 그 말씀하신 분이 누구냐면 예슈아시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왜 제가 이제 이걸 지금 아직도 해석을 머무르고 있냐면 이 표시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영어에서는 콜론이죠. 근데 이제 그 원어에는 콜론이 이렇게 쓰이질 않아요. 그래서 이 표현이 어떤 뜻인가 하는 걸 모르겠고, 여기에 있어서 이제 에톤 다음에 람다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표현할 때는 전부 다 약자 씁니다. 네. 근데 이제 이 내용은 하나님을 표현하는 내용으로서 이 람다가 들어간 것은 로고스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로고스 말씀. 그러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으로 계셨으니 이 말씀 하나님이시라 했지 않습니까? 그 말씀, 하나님이신 말씀, 네, 그런 뜻입니다. 그 말씀을 이야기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에도 쭉 보다가 이제 이게 어쩔 수 없이 한번 어떤 그 전문가에게 한번 여쭤봐야 되겠다 이제 해서 이제 그 말씀을 나눴던 그분에게 제가 이제 조만간 여쭤보려고 합니다. 여하튼 그래서 여기 뒤에 부분은 해석하지 않았는데 결국 너 나는 오늘부터 태초에 이르는 너 나는 너는 누구냐? 내 자신 아들이다. 그러니까 내가 아들이 됐다 이 뜻이죠. 그 말씀하신 분이 누구냐? 예슈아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러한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참 제가 이야기하면서도 저도 답답하고 듣는 사람도 답답한 어떤 그런 어떤 경험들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떤 긍휼에 대해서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긍휼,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돕는 것을 긍휼을 한다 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5장 7절에 보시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 다 빼버리고 이 긍휼에 대해서만 이제 보겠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도우면 나도 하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 받아 도움 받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내가 어떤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면 나 역시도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받지 못한다 하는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건너뛰어서 5장 40절 이하로 쭉 보시면 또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자, 누군가가 속옷을 갖고 싶어 하면 겉옷까지도 내주라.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그러니까 아, 내가 여기까지만 좀 나를 좀 데려다 줄 수 없습니까? 하면 더 데려다 주라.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이건 구약에도 나온 내용이에요. 이제 희년이 가깝다고 해서 너가 이제 그것을 꾸고자 하는 자에게 안 갚을까 해서 어떤 너가 안 주면 안 돼 라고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희년이 가깝으면 이제 되면 빚 있던 것이 다 이제 무효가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런다 할지라도 너가 어떤 도와줄 힘이 있으면 도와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들었으나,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자, 너희가 원수까지도 사랑해라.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도 사랑하며 그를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사람들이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화려하게 어떤 포장하는 것, 전 솔직히 싫습니다. 그것은 자기 과장에서는 불과하다. 그냥 세상 말로 안 꼽는 찐빵입니다. 진짜 거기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을 빼버리고 다른 걸로 자꾸 돌리는 걸 보면서 참 하나님의 말씀의 주된 내용은 저게 아닌데 사람들은 자꾸 그러한 화려한 것을 쫓아갑니다. 예, 저에게서는 화려한 것 찾지 마십시오. 저는 화려하게 어떤 포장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그러니까 저를 아는 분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번에도 엊그저께도 계속 그런 이야기합니다. 아, 목사님, 그냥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마시고 참, 참, 참 이렇게 해서 좀 하십시오. 직접적으로 보니까 처음부터 그냥 훅 해버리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글쎄요, 저는 이제 어떤 돌려서 이야기하면 제가 못 알아먹어요, 저는. 그래서 다른 사람도 그렇다 해서 절대 저는 돌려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직접적으로 이야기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항상 직접적으로 얘기해서 봐라, 이렇게 됐다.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봐라. 저는 그렇게 제시를 하는 타입입니다. 이제 저도 이제 지혜롭게 해야 되겠죠? 네. 어떤 상대방을 자극을 주지 않고 어떤 지혜롭게 해야 되겠지만은, 저는 말씀 볼 때 어떤 주님께서 절대 돌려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직접적으로 이야기하고 그 마음속 의도하는 것까지 말씀해 버리지 않습니까? 자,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구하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그러면서 너희를 핍박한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내 원수를 사랑하며 핍박한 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했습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바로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다. 그러니까 너희도 하나님께서 그러하신 것처럼 너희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마땅히 하나님처럼 행동해라 그런 것입니다. 자, 아주 어떤 못된 그런 죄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햇빛을 주지 않습니까? 그러죠? 만약에 햇빛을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어떨까요? 못 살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살 수가 없어요. 잠도 잘 못 자고 우울증에 빠지게 되고 몸이 쇠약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죽어요. 근데 그런 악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베푸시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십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자, 주님이 온전하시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온전하시라 했습니다. 그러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온전할 수 있어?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지금 이 말씀을 생각지도 않은 사람이 하는 말인 것입니다. 그러죠? 근데 화려하게 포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딱 보면 이야기를 합니다. 아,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온전할 수 있어? 아, 그럴 수 없어. 그런데 그걸 굉장히 좋아해요, 사람들. 그러죠? 안 좋아합니까? 네. 사람들 보니까 좋아하던데요.
그 화려한 포장에 그런 말을 해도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저는 말씀을 들으면 꼼꼼히 듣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핵심이 딱 틀면 그 모든 화려한 것은 자기 포장하기 위해서 한 거지 그건 필요 없어 합니다. 자, 분명한 것은 뭐냐면 주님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라 했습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 죄가 용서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죠. 어떤 조건 없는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너도 조건 없는 사랑을 베풀라 하는 것이 지금 신앙생활이죠. 근데 받기만 하고 주지 않는 것, 그건 신앙생활이 아닌 것입니다. 자기 만족에 도취해 있는 것 뿐입니다. 네, 그래서 누가복음 16장 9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래야만 없어질 때에 저희가 영원한 처소로 너희를 영접하리라. 자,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했습니다. 어떤 세상 재물로 어떤 친구를 사귀라. 그러면 없어질 때에 저희가 영원한 처소로 너희를 영접할 것이다. 그 사람이 주님을 영접하고서 그 사람이 나를 영접할 것이다. 헨리 구브로라는 분이 이제 임종을 하는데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그분의 임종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와서 지켜봅니다. 그 집에 이제 막 움집에 있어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의 아들이 바로 옆에 있었는데, 임종을 바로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의 아들의 눈이 영안이 열립니다. 영안이 열리면서 그 아버지께서 주님을 뵙고 주님을 뵙는 모습을 보면서 놀랍니다. 근데 끝도 끝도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헨리 그루버가 이제 임종하는 것을 이제 보는 것입니다. 맞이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여쭙니다. 헨리 그루버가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너가 전도한 사람들이야. 끝도 끝도 없이 많은 어떤 주님의 백성들인데 그 사람들이 지금 너를 맞이하기 위해서 와 있어. 그걸 그의 아들이 지켜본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자리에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해서 돈을 쓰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에게 어떤 복음이 전해진다고 하면 그 돈은 쓴 것은 불의의 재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이 뭐 1,000만 원 들어서 어떤 주님을 영접할 수 있다? 씁니다. 써야죠. 그것은 당연히 써야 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래서 잠언 3장 27절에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했습니다. 선을 베풀 힘이 있으면 내가 어떤 여유가 있을 때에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 아끼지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웃에게 내가 내일 줄 테니까 와 하지도 말라 했습니다. 그냥 그 즉시 하라는 뜻이죠. 응? 미루지 말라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뭐 어려운 사람에게 너 기도해봐, 너 뭔가 뭐 어째, 그 사람이 정말 어려울 때에 그런 말이 들리긴 들겠죠. 근데 그 마음은 뭐가 먼저이죠? 아, 내가 이 어려움 어떻게 해결할까라고 하는 것이 더 마음에 염려겠죠. 우리가 그 마음 모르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가 돈이 1,000만 원 필요하다고 하는데 여러분 통장에 1,000만 원 있어요. 그러면 내일 와봐 하겠습니까? 여러분의 돈이 어떤 여유가 1,000만 원이 있어요, 통장에. 근데 자녀가 지금 당장 1,000만 원이 필요한데 단데 아무리 꿀에도 안 주는데 좀 줄 수 없을까요? 할 때 어떻겠습니까? 자녀에게 주는 돈이 아깝습니까? 아깝지가 않죠. 그러죠? 네. 너희는 다 형제라 했습니다. 아버지를 한 분 둔, 한 분 아버지를 둔 우리는 형제가 아닌 것입니다. 네. 그런 마음으로 하라. 그런데 원수까지도, 믿지 않은 사람까지도 그런 마음으로 선을 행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사랑입니다.
예. 빌라델비아 교회가 사랑이죠. 형제 사랑이라 했지 않습니까? 적은 능력으로 행했다 했지 않습니까? 그 적은 능력이 바로 뭐냐? 사랑입니다. 다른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뭐 성경 많이 알고 뭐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을 행할 때에 거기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말씀대로 말과 혀로만 어떤 사랑하지 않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것이 진짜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서 이런 사랑이라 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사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큼 받으셨죠? 한 이만나 받으셨습니까? 뭐 헤아릴 수 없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근데 나는 그 받은 사랑을 얼마나 남에게 줄까요? 이마나 많이 받았는데 나는 주는 것이 얼마나 좀 주고 있습니까? 이런 정도 주고 있을까요? 자신이 지금 받은 것을 주님께로부터 받았는데 그 주님께로 받은 그 주님의 것을 내가 어떻게 쓰느냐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많은 말씀을 알고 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보다 더 좋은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게 바로 고린도전서 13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은 만큼 그만큼 누리고 있는 가운데 어떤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